네, 오늘은 누가복음 이 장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해서 기적이 일상이 되는 삶, 기적이 일상이 되는 그리스도인들의 생활, 그런 제목이 되겠습니다. 어, 예수님이 탄생하셨던 날을 기념해서 성탄절이라 그렇게 이름하고, 에, 기독교 국가의 영향을 받아서 세워진 모든 나라는 에, 성탄절을 국경일처럼 쉬는 날로 정해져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그 위대하신 온 우주 만물의 주인 되시는 왕께서 에, 출타하셨는데, 세상에 오셨는데 그를 환영해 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미국의 대통령이 한국에 온다고 그러면 난리가 날 텐데, 만왕의 왕 되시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그 구주 예수를 맞이하여 환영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때는 로마가 이스라엘을 통치하고 있는 시대여서 로마 황제의 명을 거역할 수 없어서 인구조사를 위하여 호적하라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러면 모든 사람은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서 대기하고 있다가 호적을 하는데 협조해야 된다는 명을 받아서 마리아와 <clears throat> 요셉도 고향으로 나사렛, 나사렛으로 돌아가다가 날이 저물어 한 주막에 머물렀으나, 주막에 있는 마을까지 왔으나 방이 없었다. 묵을 만한 방이 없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아기를 낳아야 될 그런 아주 다급한 입장에까지 도달했기 때문에 아무리 방을 찾아 다녔지만은 얻지를 못했습니다. 결국은 마구간에서 그래도 <clears throat> 마구간에 그래도 바람을 막을 수 있는 그걸 빌려서 아기를 낳을 수 있어서 다행이다 그렇게 생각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래도 그리스도 예수의 첫 번째 탄생을 환영한 사람들은 들에서 양치던 목자들이었고, 저 먼 동방에서부터 별을 보고 며칠을 걸어서 유대 땅까지 와서 베들레헴까지 왔고 아기 예수님께 경배한 것을 보게 됩니다. 에, 유대 나라는 여호와 하나님을 신으로 섬기는 에, 국가적인 에, 신앙의 나라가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메시아를 보내주겠다고 예언되었고, 또 에, 동방에 있는 박사들이 와서 에, 왕의 왕으로 나신 분이 어디 계시냐고 물었기 때문에 선지자들과 서기관들을 불러서 왕으로 오시는 메시아가 어디서 나겠느냐, 베들레헴에서 난다는 걸 알고 있었으나 그 어느 누구도 어, 예수님을 환영하러 찾아가지를 않았습니다.
헤로데 왕의 명이 무섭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헤로드는 자기가 왕인데 메시아 왕이 오면은 자기는 쫓겨나잖아요. 그러니까 거짓말로 속여서 박사들을 보냈고 예수님을 경배하러 간 보낸 것이 아니라 아기를 낳으면은 죽여버릴 음모를 꾸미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 와중에 그 많은 지금으로 말하면 교회들이죠. 회당에서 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제사를 드리고 했던 그런 많은 유대인들과 그들을 지도했던 서기관들, 또 바리새인들, 그리고 제사장, 예, 선지자 어느 누구 하나도 예수님을 맞이하러 나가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로부터 예수께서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명을 잘 감당하셨고 사명을 완수하셨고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셔 하늘나라로 올라가셨고 성령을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로부터 세월은 이천여 년이 훌쩍 지나갔습니다. 수많은 곳에 교회가 세워지고 그리스도 예수의 탄생을 축하하는 성탄절에 대대적인 축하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예수님이 오신다고 하면은, 오셨다고 그러면은 그 예수님을 환영하러 간 사람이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예수님의 얼굴을 마주할 만한 그런 의인이 없기 때문에 주님을 맞이하러 갈 수도 없고 맞닥뜨려서 주님의 얼굴을 볼 자격이 없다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또 매년 성탄절에 같은 설교를 듣게 됩니다. 설교를 들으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우리 집에 오신다고 그러면은 내가 그 예수님을 우리 집으로 맞아들이겠는가? 아, 우리 집은 방이 없어요. 제가 돈을 낼 테니까 옆에 있는 여관 하나 빌려드릴게요. 아마 그렇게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솔직히 말해서 예수님 우리가 본 적도 없고 또 예수님 앞에 우리가 죄인의 모습으로 섰기 때문에 주님을 맞이할 만한, 고개를 들 만한 그런 입장도 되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우리 집에 온다는 것을 우리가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상황이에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 누구를 막론하고 예수님 없을 적에 우리 집 안방을 해도 내드릴 만한 그런 믿음이 있느냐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예수님은 왕자의 모습으로 오지 않았습니다. 마차를 타거나 흰말을 타고 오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도 예수님을 알아보지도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해 준 사람들만 알았습니다. 아주 천박하게 취급을 받았던 목자들이 예, 양치는 그 더러운 예, 짐승의 똥냄새가 나는 그런 모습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러 갔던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재림하는 예수님을 만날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사람만이 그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으며 그 소식을 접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전통적으로 나그네를 대접하기를 힘썼습니다. 나그네를 대접했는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하나님이 보낸 천사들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아브라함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것을 알았고 거기에 거하는 조카 롯을 구원할 수 있는 은혜를 입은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예수님이 이 땅에 만약에 오신다고 그러면은 아마 가난한 자의 모습으로, 천한 나그네 모습으로 우리 집 문을 두들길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때 우리가 선뜻 방을 내드릴 수 있는 믿음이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입으로만 믿는 믿음은 믿음이 아닙니다. 야고보서는 말하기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그랬습니다. 신구약 성경을 통틀어서 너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계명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신약성서에 예수님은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내 이름으로 냉수 한 그릇이라도 나그네에게 대접하는 것은 곧 나를 대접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선지자를 대접하는 것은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고 이웃을 대접하는 것은 그 이웃이 상을 받을 적에 같이 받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실상의 생활 속에는 그렇게 이웃을, 나그네를 섬기고 대접할 만한 믿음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건 다른 사람이 할 일이고 돈 많은 사람이 할 일이고 나는 쥐꼬리만큼 선교비를 내면 된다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죄인 편에 섰습니다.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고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말씀하셨고, 세리와 같이 밥을 먹을 적에 많은 유대인들이 비난했습니다. 어찌 죄인과 더불어 밥을 먹느냐라고 비난했습니다. 예수님은 가난하고 병, 병든 자들 촉에 있었습니다. 나병 환자를 껴안으시고 그리고 그의 나병 낫기를 구했던 예수님, 손가락에 침을 발라서 날 때부터 소경된 자를 치료하고 안아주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주님께로부터 값없이 거저 큰 구원의 은혜를 입었다고 하는 성도들이 삶 속에서는 그렇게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고 있다는 부끄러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보내면서 오늘 우리는 삶 속에서, 생활 속에서 주님을 만나는 그런 은혜가 넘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보통 어려움을 만날 적엔 주님을 안 찾습니다.
죽을 지경에 이르면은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많아요. 특히 예수 믿는 사람들. 감기 정도 걸린 건 기도도 안 합니다. 약국에 가서 약 하나 사 먹으면 되니까. 그건 뭐 다 겪어오던 것이고 한 주일 동안만 고생하면 되는 거니까. 길에서 넘어져 좀 다친 것 같은 그 정도는 기도도 안 합니다. 죽을 지경에 이르면은 아이고 하나님 나 살려주세요. 그때 그제서야 기적을 베풀어 주시려고 기도합니다. 암병에 걸릴 때든지 더 이상 살 수 없다는 막다른 벼랑 끝에 도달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찾아서 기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수많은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잔치집을 풍성하게도 만들어 주셨고 날 때부터 안전, 안진병이 된 사람도 고쳐주셨고 눈먼 자도 눈뜨게 해주셨습니다. 심지어는 죽은 자들도 살려주셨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 것을 우리는 기적이라 표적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들은 이미 기적을 체험하고 있으며, 기적이라는 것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기적이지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기적이 아니고 보편적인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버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기적을 왜 나타나게 되느냐? 왜 초대교회는 기적이 많이 일어났는데 지금은 일어나지 않느냐? 예수님은 승천하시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복음을 증거할 적에는 예수님의 제자들도 죽은 자를 살리셨고 수많은 병자를 고치셨습니다. 교회가 세워지는 선교지 현장에 가보면은 아무것도 모르고 기적조차 행하지 않았던 그런 어, 선교사님들이 다급하게 되니까 붙잡고 기도하면 병자가 낫고 귀신이 쫓겨난 역사를 많이 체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요즘은 없느냐? 요즘에는 재벌이 너무 좋아져서 하나님이 없이도 얼마든지 해결해 나갈 수 있으니까 하나님을 안 찾아요. 안 찾는데 기적을 왜 행하십니까? 잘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처음에 기적을 베풀게 된 동기를 출애굽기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사 장 팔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만일 그들이 너를 믿지 아니하며 그 처음 표적의 표징을 받지 아니하여도 나중 표적의 표징은 믿으리라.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셔서 모세를 부르셔서 애굽에 가서 내 백성을 인도하여 내리라. 바로와 맞짱을 뛰라. 그렇게 말씀하셨을 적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만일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면은 기적을 행하라. 내가 말한 대로 지팡이를 가지고 가서 표적을 나타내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 내용을 쉬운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백성들이 너를 믿지 않고 또 첫 번째 기적을 못 믿을지라도 이 두 번째 기적은 믿을 것이다.
그러면 표적을 행한 목적이 뭐냐? 하나님이 모세를 보냈습니다. 근데 뭐 암행어사 마패를 준 것도 아니고 임명장을 준 것도 아니고 지금같이 무슨 전자신분증을 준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조차도 모세를 믿지 않았고 특히 바로 왕과 바로의 군대들, 대신들은 더군다나 믿지 않았습니다. 아주 하잘것없는 쫓겨났던 도망다니던 모세가 장성했다고 늙어가지고 왔어? 그렇게 할 것입니다. 그럴 때에 나는 분명히 우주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보냈다라는 표징을 보여주는 것이에요. 그 표징이라는 말은 과녁에서 쓰는 그 과녁 표지판을 말하고 있는데 아주 분명한 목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가리키기 위하여 기적을 나타낸다, 그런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신약성서에 와서 오늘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가 여자의 몸을 빌려서, 마리아의 몸을 빌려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한 번도 상상하지 못했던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이에요. 세상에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보다 더 큰 기적이 뭐냐? 여자 없이 남자 씨를 받지 아니하고 여자 혼자 아이를 낳는다는 것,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근데 그 일이 이루어졌거든요. 그러므로 거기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구 절입니다. 자, 이 말씀 보기 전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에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에게 표적이라. 무슨 표적이에요? 예수는 하나님이다라는 표적이에요. 그게 기적 중에 큰 기적이라 하는 사실입니다. 자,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 밖에는 표일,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선지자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마가복음 팔 장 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마음속으로 깊이 탄식하시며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적을 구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시대에 표적을 주지 아니하리라. 이게 에, 마태복음 십이 장으로 넘어가고 마가복음 팔 장 이상으로 넘어가면은 예수께서 기적을 나타내지 않으셨습니다. 물 위로 걸어가는 일도 하지 않았고 병자를 고치는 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귀신을 쫓는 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로지 하나님의 나라를 설명하셨습니다. 알아듣지 못하니까 비유로 설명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소개하는 것이 목적이고, 그렇게 위해서는 죄인들의 모습으로 갈 수 없으니까 죄인은 어떠한 인간의 방법과 수단으로 깨끗하게 할 수가 없으므로 양이나 염소를 잡아서 피의 제사를 드림으로 하나님이 속죄했던 예표가 있는 것처럼 정결한 죄가 짐승이 아닌 사람이 아닌 죄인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죄인의 구속을 받아 거듭나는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에 임할 것을 알려주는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는 곧 하나님이다라고는 표적을 그것을 보고 나타내신 것입니다. 구약성경에 예언되기를 메시아를 보내리라, 구원자 예수, 메시아를 보내리라, 바로 그리스도를 보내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바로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사실을 나타내기 위하여 표적을 행하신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많은 교회들과 교인들이 상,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은 예수 믿으면 기적이 일어난다. 예수 잘 믿고 간절하게 아주 애절하게 기도하면은 암병이 낫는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자세히 보셔야 됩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한다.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없다. 이 시대에 표적을 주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신 걸 보게 됩니다. 표적의 목적은 아주 분명합니다. 하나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나타나신 표적은 내가 곧 만물의 우주의 주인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다, 신이다 하는 것을 나타내기 위한 것입니다. 메시아라는 이름으로, 그리스도라는 이름으로 왔으니 너희가 나를 믿으라 하는 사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에 보면 이 성경에 나타나고 있는 많은 표적과 이적 외에도 많은 이적들이 있다. 그러나 낱낱이 기록하지 못했다. 삼십일 절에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은 너희로 하여금 예수께서 하나님이 보내시기로 약속한 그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고 그 이름을 힘입어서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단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라는 이름으로 세상에 오셔서 수많은 표적을 행하신 이유가 뭐냐 그러면은, 그 표적의 목적이 뭐냐 그러면은 너희를 불러서 구원하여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라는 것을 목적을 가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지 않고 표적에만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적에만 목적을 갖고 있어요. 하나님이 기적을 내려주시옵소서 그러는 거예요. 표적, 예, 표적은 목적을 가진 기적이에요. 목적을 가진 이적이라 그런 말입니다. 어, 우리가 분명히 생각할 것은 내가 예수 믿고 거듭난 것이 그것이 곧 기적이에요. 그보다 더 큰 기적은 없습니다. 암병에서 나았고 죽은 골짜기에서 교통사고 현장에서 살아나는 것, 그런 것만이 기적이 아닙니다. 그보다 더 큰 기적은 나 같은 죄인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만한 조건이 하나도 없는데, 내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한 것도 없는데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믿음을 주셔서 내가 예수 믿고 거듭난 것이 그게 최고의 기적이다. 그리고 나도 부활할 것을 믿고 있는 내가 기적이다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교회는 다녀도 절간에 다닌 것처럼 왔다 갔다 하지 내가 육체가 부활된다는 것을 확실하게 믿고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영원히 부활되는 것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나의 주로 영접할 적에 영원히 구원, 구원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하나님을 나의 주라고 부를 때에 이미 우리 영혼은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그런데 영원히 부활은 그렇게 생명이 가지게 되는 부활이고 그 부활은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육체가 부활되는 것은 예수께서 우리를 데리러 다시 오실 적에 공중에서 천군 천사와 더불어 나팔 소리로 우리를 부를 때에 그때 무덤에서부터 일어나서 주를 만나러 가는 육체적인 부활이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때까지 만약에 죽음을 보지 않고 살아남아 있다 그러면은 살아있는 채로 변화를 받아서 들림을 받아서 공중에서 주를 맞이할 것이고 칠 년 동안 혼인잔치에 참여할 것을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을 액면 그대로 다 받아들여서 믿고 있는 믿음이 있느냐? 그 믿음이 있다면은 그것은 기적입니다. 믿으려고 아무리 소리쳐도 믿음이 안 와요. 믿음은 하나님이 주셔야 믿음을 갖는 거예요. 그 마음의 정결함, 순수함을 가질 적에 하나님은 긍휼히 여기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부유한 부잣집에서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권력을 가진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지 않았습니다. 기적은 다 낮고 천한 곳에서 일어났으며 하나님의 기적은 억압에서 자유를 갈망하는 자들에게 기적을 베푸셨음을 보게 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믿음의 선배들이 복음을 증거할 적에 나가서 뭐라고 전했습니까? 예수 믿고 천당 그러지 않았습니다. 예수 믿으세요 그런 소리 안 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이 부활의 소식을 전한 것이에요. 전도의 부활이 빠지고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부활이 빠지면 그건 믿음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부활이 없는 죽음은 그냥 죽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것입니다. 부활하게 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자녀란 말도 오늘 좀 깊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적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라고 한 것은 신이 아들을 낳으면 그는 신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소가 아들을 낳으면 소잖아요. 고양이가 아들을 낳아도 딸을 낳아도 그는 고양이가 되는 겁니다. 신이 아들을 낳으면 신이에요. 그 뜻을 갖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아들 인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셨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마귀에게 끌려가서 시험을 받았습니다.
에, 돌로 떡을 만들어 먹으럴 적에 예수님은 충분히 돌로 떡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그 능력을 나타내지 않았습니다. 그 표적을 보고 마귀가 예수 믿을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모든 표적과 기적은 그 표적을 보고 예수는 곧 그리스도임을 믿게 하려는 목적을 갖고 있기 때문에 표적을 행한 것이지, 마술쇼하는 것처럼 끝나는 그런 기적은 행하지 않는다는 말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세 번씩이나 표적을, 기적을 요구했습니다. 마귀가. 그러나 어느 한 것도 듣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말씀이 생명이다라고 아주 결론을 내림으로 마귀는 도망갔고 천사들이 와서 수종들었다고 말씀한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종종 우리 믿음을 갖고 있는 선배들에게 신앙 간증을 듣습니다. 많은 기적을 체험했다 하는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내게 베풀어 주신 표적과 기적이 아니었으면 이렇게 목사가 되지 않았을 겁니다. 그냥 장사하고 돈 많이 벌다가 세상 사람과 똑같이 죄만 짓고 있다가 아마 죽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베푸신 기적으로, 그리고 이렇게 신학을 공부하고 목사도 되고 이렇게 은퇴하고도 말씀을 전하는 사명자로 남아있는 것은 하나님이 베푸신 곳곳에서 일어나는 평범한 것 같은 기적을 체험하면서 살아간 것입니다. 육체적인 죽음에 저는 어, 수없이 넘겼어요. 그거 다 설명하게 되면 간증이 되잖아요. 밤새워 해도 모자랄 정도 많은 기적을 갖고 있습니다. 기적이 필요하십니까? 지금도 그런 기도가 필요하십니까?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믿고 구하면은 하나님이 응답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에게는 기적이 구약에 일어났던 그 많은 모세나 여호수아나 사사들이 행했던 모든 표적과 능력이, 엘리사나 엘리야가 나타냈던 그 모든 기적들이, 초대교회에서 일어났던 모든 표적과 기적들이 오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성도들에게는 일상 속에서 일어난다는 사실을 꼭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염려할 것도 없고 걱정할 것도 없습니다. 총알과 미사일이 빗발치는 전쟁터에서도 목숨이 구원을 받을 것이며, 우리가 화재 현장에서 홍수 속에서 그래서 업무를 할 수밖에 없는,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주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은 베드로가 물에 빠졌을 적에 오 주여 한마디로 구원해 준 것처럼 그런 기적을 체험하게 된다는 사실도 믿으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환난 때에 우리가 전쟁 속에서 어떻게 견뎌낼 것인가 미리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은 나의 반석이시고 주는 나의 요새가 되십니다. 주께서는 그 고대에 이루어졌던 모든 표적과 능력을 쏟아부어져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핏값을 주고 사셔서 자녀라 삼으시고 천국의 백성이라 일컬어 주셨으니 그것을 확실하게 믿는 믿음을 가지면은 우리의 삶 속에서 매일같이 기적을 체험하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 우리가 신앙 고백했던 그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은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내용을 담고 있는 십일 장입니다. 예, 나사로는 죽어서 장사를 지냈고 그의 동생 마르다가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언덕으로 예수님을 맞이하러 갔다가 대면해서 얘기하는 장면을 이십오 절부터 써주고 있습니다. 고전에 보면 마리아가, 마르다가 그랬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좀 일찍 오셨더라면은 우리 오빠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 그 표적은 봤으니까. 그럴 만한 능력이 있는 줄을 믿었으니까. 그런데 죽어서 냄새나는 썩은 자를 살리는 것은 이것은 못 봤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 원망 무듯하게 비슷하게 투정을 부린 거예요. 이렇게 늦게 오셨느냐? 일찍 왔더라면은 전가를 일찍 했는데 예수님은 일부러 늦게 온 거거든요. 하나님께 영광을 위해서. 그랬더니 예수님의 대답이 이겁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는 부활 생명 그 자체가 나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것을 네가 믿느냐? 에, 죽어도 살겠고 이것은 믿어요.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무슨 말이에요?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영접할 적에 영원히 살아납니다. 영원히 하나님과 교제가 되는 사이로 살아나게 돼요. 그, 그 영혼은 다시 죽지 않습니다. 영원히 살은 상태로 계속해서 살다가 들림을 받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그래서 나를 믿는 자는 육체는 죽어도 살겠고 영혼은 살아서 믿기 때문에 영원히 죽지 않는다. 이것을 네가 믿느냐? 거기에 반드시 우리는 응답을 해야 됩니다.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확실한 신앙 고백을 예수께서 받으셨어요. 그러므로 나사로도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고 마르다도 마리아도 다 구원받아 영생의 세계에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우리 아들이 병들었는데 제자들이 못 고쳤어요. 귀신 들렸는데 당신은 스승이니까 할 수 있거든 좀 해보시오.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못할 일이 없느니라. 확실한 믿음으로 확실한 신앙 고백이 있어서 거듭나서 내 영혼이 살아서 성령이 내 안에서 왕으로 나를 다스리고 있다고 믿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면은 이 세상에서 능치 못할 일이 없다는 사실을 믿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모든 곳곳에서 기적이 출현하는 거예요. 그걸 뭐 자랑하고 드러내서 뭐 광고할 것도 없습니다. 그저 감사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도 수많은 병든 자들이 수많은 기적을 통해서 고침을 받고, 예, 죽음의 자리에서 건짐을 받고, 불행하고 고통스러운 자리에서 기쁨과 평화를 얻습니다.
설교 한 이삼십 분을 통해서 죽어가는 영혼이 소생함을 얻으며 세상에서 낭망하고 절망하여 자살의 길을 가던 사람이 새 힘을 얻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게 기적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을 수 있던 믿음이 있다는 것이 기적이고, 내 영혼이 예수님과 더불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할 수 있는 자격을 얻었다는 것이 기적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일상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표적을, 기적을 체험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늘나라에 입성한 것 같이, 천국에 들어간 자 같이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과 같은 신의 경지에 올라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면 얼마나 좋겠느냐. 오늘 말씀을 듣는 온 성도들이 이런 귀한 믿음을 가지고 이 땅에서도 기쁘고 즐겁고 감사하며 신나게 예수 믿을 수 있는 그런 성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